오늘 소개할 게임은 근데 이거 뭐라 불러야 되지? AxE? 그냥 편하게 X라고 부를게요. X는 넥슨에서 개발하고 배급하는 모바일 엠엠오알피지입니다. 과금은 부분 유료겠죠. 물론 다들 예상하고 있겠지만 부분은 부분인데 그 부분이 좀 많이 큰 각인 부분 인정? 어 인정. 그리고 자동 사냥도 당연히 있겠죠. 근데 나는 그래도 반자동을 예상했거든요. 근데 이건 완전 자동이야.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곤 스킵 버튼 누르는 거밖에 없어요. 유튜브 보는 것도 광고 스킵 버튼만 누르면 되죠. 그냥 유튜브로 남 게임하는 거 보는 거랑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게임 플레이 안 하고 그냥 유튜브만 보고 리뷰를 해도 될 것 같아. 그 옛날 와우가 흥행시킨 진영전쟁 컨텐츠를 구현했다고 자랑이랍시고 뭐 홍보하고 그러던데 이것마저도 자동이에요. 대규모 pvp를 어떻게 자동으로 합니까, 이 미련한 게임아. 저는 잠만 자고 게임만 하기 때문에 대충 보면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당연히 기대를 안 했고 안 하다 못해 마이너스를 맞춰놓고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실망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리니지 투 레볼루션이랑 똑같겠거니 했는데 똑같으면 차라리 다행이지. 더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픽, 유아이 디자인 같은 외적인 부분은 더 지저분했고 따라만 해도 중간은 갔을 시스템이나 컨텐츠도 더 부족했어요. 암만 그래도 창작보단 모방이 쉬운 법인데 이렇게까지 못 따라할 수가 있나 싶더라고요. 명색이 리뷰인데 뭐 설명할 게 없어요. 그냥 안 할게요. 뻔한 얘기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본 게임만의 차별점, 색다른 시스템, 컨텐츠 언급해주고 싶어요. 중립적으로 말하고 싶어요, 나도. 근데 건덕지가 너무 없잖아요. 강화, 일일 퀘스트, 요일 던전, 정예 던전, 업적 이런 걸 누가 설명을 듣고 싶어 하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게임 방금 켰는데 뭔 게임인지 감도 안 오는데 튜토리얼부터 과금창 사정없이 띄워버리면 어떤 미친 사람이 사고 싶은 마음이 들겠어요. 지나가는 아무 생각도 느낌도 없는 사람 붙잡고 하나님 믿으세요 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이렇게 논리도 과정도 없이 막무가내로 하는 장사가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이천십칠 년에 이런 게임이 나오게 됐을까요? 리니지 투 레볼루션이랑 리니지m이 지금 다 해먹고 있죠. 넷마블과 엔씨가 모바일 시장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넥슨은 지금 급한 거예요. 빨리 뭐라도 해야겠다 생각이 드는 겁니다. 대충 비슷한 거 몇 개 내면 그 중에 하나는 중박은 치겠지? 이런 마인드로 급하게 마구잡이로 내놓으니까 이런 게임이 나오는 겁니다. 실제로 엑스는 현재 중박을 쳤고요. 사업적으로만 보면 잘한 거죠. 넥슨 나름대로 인디게임 발굴도 하고 부양도 하고 실제로 괜찮은 게임들 많이 출시했어요. 물론 그런 게임들은 큰 지원을 안 해주는 것도 같고 뭐 그냥 생색용, 이미지 개선용 느낌도 좀 나지만 어쨌든 그마저도 안 하는 게임사보다는 잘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수익성이 보장된 게임을 선별하고 공격적으로 마케팅하는 것도 이해해줄 수 있습니다. 돈 벌어야죠. 기업인데 타협할 줄도 알아야 되고. 하지만 이 게임은 너무 심했어요. 현실과 타협한 게 아니라 현실의 노예가 됐다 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게임으로 돈 벌기는 좋은 나라지만 좋은 게임을 만들기는 어려운 나라입니다. 이런 상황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영향을 끼쳤겠지만 저품질의 게임이 공격적인 마케팅 하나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현실도 큰 이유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엑스의 성적, 양대 마켓 다운로드 수 일 위, 앱스토어 매출 삼 위, 이 중박이라는 성적에 축배를 들기보다는 부끄러워하면 좋겠습니다. 이상 잣같은 게임 리뷰의 잣이었습니다.